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시내 인근 골목상권안 1층에 위치해 있어 임대료가 저렴하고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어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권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배달 음식점과 식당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중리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50제곱미터, 층수는 1층, 가스 종류는 도시가스입니다. 보증금 500만원, 월세 48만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와 부가세는 모두 없습니다. 추천 업종은 배달음식점과 식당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음식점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고요. 그 시내 인근 골목상권안 1층에 위치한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지금 현재 이 업종, 여기 현재 상가는 그 홀 장사보다도 보통 배달 위주로 장사하는 그런 음식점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근데 이쪽이 이제 평수가 작지 않고 이렇게 홀도 테이블이 4개 정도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냉난방기 이렇게 설치해 있고, 위에 천정 보시면 레일 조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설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도 그냥 평범한 일반 음식점 그런 테이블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여기 홀 정도, 홀 장사도 가능한, 지금 현재 여기 사장님도 홀 장사도 하고 있는 그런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지금 카운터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게 내부 집기는 모두 두고 가는 조건이고요. 근데 평수하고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와 그 시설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음식점과 배달 음식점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상가 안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주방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가스는 도시가스이고 주방도 인테리어하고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방 집기 또한 모두 두고 가는 조건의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주방이 작지 않고 동선하고 시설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냉장고, 그 다음에 여기 화구, 그 다음에 닥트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 원래 이쪽에도 지금 화구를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닥트도 이렇게 이쪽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수도, 싱크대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또 주방 안쪽으로 보시면 창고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장사를 하셨던 분들은 아주 잘 아실 텐데 이 상가의 창고 부분이 아주 중요한 공간입니다. 아주 필요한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배달 음식점을 하실 때는 더더욱 필요한 공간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렇게 포장용기 이렇게 쌓아 두셨고, 그 다음에 이쪽에 업소용 냉장고 이렇게 쌓아 두셨고, 창고가 아주 활용성이 많은 공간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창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뭐 육수 냉장고도 이렇게 있으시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도시면 창고 전체 모습, 자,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이쪽 외부로 출입할 수 있는 이 뒷문이 위치해 있는데, 이쪽은 그냥 물건 같은 거 쌓아두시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물건 쌓아두시고 그럴 수 있는 공간의 모습이시고, 그 다음에 화장실은 외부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화장실도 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화장실이 불 켜시면 화장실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내부 인테리어와 시설이 깔끔하고 임대료가 저렴하여 장사하기 좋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배달음식점과 식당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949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